범사에 감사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사람은 감사하기보다 불평하기 쉽다. 나에게 있는 것보다 없는 것이 더 크게 보인다. 그래서 불평이나 원망, 시기가 많다. 감사는 해석이고 선택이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감사할 수 있고 불평할 수 있다. 또한 감사를 선택하면 감사하고 선택하지 않으면 감사하지 못한다. 감사는 생각처럼 쉽지 않다. 이야 어떻든 그것은 우리의 현실이다. 문제는 감사가 없어서 인생의 손실이 크다는 사실이다. 유난히 불평과 원망이 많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간 광야에서 고생만 하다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죽었다. 이것은 말세를 사는 우리에게 좋은 교훈이기도 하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범사는 모든 상황을 말한다. 감사하지 못할 상황은 없다. 인생의 불평거리도 달리 보면 감사한 것들이다. 하나님은 감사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고 복을 더하신다. 감사가 주는 유익이 많다. 첫째, 감사는 복을 불러온다. 감사는 다른 감사로 이어지고 작은 감사가 큰 감사를 낳는다. 감사는 오던 화도 복으로 바꾼다. 사람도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잘해주고 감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 주고 싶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도 그렇다. 감사하는 사람에게 복을 더하시고 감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주었던 복도 거두어 가신다. 감사는 우리 삶의 복을 불러온다. 둘째, 감사는 행복의 시작이다. 범죄 심리학자의 연구가 있다. 교도소의 죄인과 수도원의 수도사는 똑같이 고립된 장소에서 제한된 자유로 묶인 삶을 산다. 그러나 둘의 차이는 크다. 교도소 죄인은 원망과 복수, 불평이 많다. 그러나 수도원의 수도사는 작은 빵 한 조각에도 감사한다. 감옥 같은 삶을 사는 사람과 수도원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의 차이는 감사의 차이다. 우리는 행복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해서 행복해진다. 기뻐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했더니 기뻐진다. 환경이 좋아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했더니 환경이 좋아지고, 건강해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했더니 건강해진다. 여유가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했더니 여유가 생긴다. 성공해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했더니 성공한다. 감사는 행복의 시작이다. 셋째, 감사는 미래를 열어준다. 한 소아마비 사람이 집에 도둑을 맞았다. 그런데 그 사람은 세 가지를 감사했다.
하나는 물건만 잃었지 생명은 다치지 않았으니 감사했다. 두 번째는 물건도 일부만 잃었지 다 잃지 않았으니 감사했다. 세 번째는 자신이 도둑이 아니라서 감사했다. 불행한 중에도 감사를 잃지 않았던 그는 미국 32대 대통령으로 사회, 연인 신화를 남긴 루스벨트이다. 감사하는 사람에게 미래가 열리고 불평하는 사람에게 미래는 닫힌다. 감사는 미래를 여는 열쇠이다. 넷째, 감사는 병을 치료한다. 암 진단받고 시한부 인생을 살던 분이 죽기 전에 감사한 일을 남기고 싶었다. 그는 감사 노트를 쓰기 시작하면서 몇 번이고 감동하며 감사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의 암이 사라졌다는 것이다. 이것은 어떻게 가능한지 의학적인 설명을 차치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충분히 가능하다. 감사가 병을 치료한다. 그런데도 현대인은 감사 결핍증 시대에 살고 있다. 이것은 말세의 특징이다. 감사를 잃어버린 사람들이다. 예수님으로부터 10명의 나병 환자가 치료받았지만 예수님께 나와 감사한 사람은 한 명뿐이었다. 그것도 인간 취급받지 못하던 사마리아 사람뿐이었다. 왜 이렇게 감사에 인색한가? 그것이 타락한 인간의 본능이기도 하지만 평소에 감사 훈련을 받지 못한 결과이다. 받는데 익숙해진 사람일수록 감사를 모른다. 지금부터라도 감사 훈련을 할 필요가 있다. 하루에 한 사람에게 한 번만이라도 감사해도 인생은 달라지고 세상은 밝아질 것이다. 부모님께, 스승님께, 부부지간에, 가족간에, 이웃간에 감사 편지나 감사 전화, 혹은 감사 문자나 감사 이메일, 감사 카드나 감사 선물로 감사를 표해보자. 이러한 모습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 인생은 한결 살맛날 것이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